네. 그래서 이제 저희 또 이제 강독해 나가기 전에 또 문법 체크 한번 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단어를 외우거나 단어를 볼 때, 어, 여러 가지 접두사들이 붙어 있는 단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접두사의 의미를 저희가 알고 단어를 보면요. 훨씬, 그러니까 그 단어 자체의 뜻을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유추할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접두사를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또 이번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한테 물론 다 아시는 부분, 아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이 아실 수 있겠지만, <laughs> 네, 접두사에 대한 얘기를 중요한 접두사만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첫 번째 말씀을 드릴 접두사는 아입니다. 부정, 아죠. 그래서 아가 그 단어 앞에 붙으면은 그것의 반대의 의미, 그것을 부정하는 의미다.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예를 이제 제가 뭐 여러 가지 물론 단어들이 있겠지만 얘는 한두 개 정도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접두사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같은 경우에는 아쿠살라가 있죠. 쿠살라가 뭐 유익한, 선한, 선, 우리가 보통 한자로 선이라고 번역, 이렇게 한자로 <laughs> 번역하는 그 단어인데요. 그 단어에 아가 붙으면 이제 불선이 되죠. 네, 유익하지 않은 것, 네, 선하지 않은 것이 되겠고요. 두 번째 ati가 있습니다. ati는 뭐뭐 위로, 뭐뭐를 넘어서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까 읽었던 부분에도 네, 나왔던 단어인데요. 아띠따라는 게 단어가 있습니다. 아띠따는요, 어, ati 플러스 있다로 이루어진 단어예요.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있다 같은 경우에는 eti, 갔다라는 동사의 과거 분사형입니다. 그래서 아띠따가 되면 넘어서 간이죠. 지나간이라는 의미를 갖게 돼요. 그리고 adhi가 있죠. adhi는 뭐뭐를 향해서, 뭐 뭐뭐로, 뭐 뭐뭐 위로, 뭐뭐를 넘어서라는 의미도 있고요. 더 위의, 이 빨리어 같은 경우에는 adhi가 붙어가지고 더 위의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뭐 이제 보통 여기 제가 예문 든 게 adhimana입니다. 마나는 아시겠지만 아만을 나타내는 단어죠. 여기 adhi가 붙어서 증상만이라고 보통 한역되기도 하는 그 단어가 돼요. 뭐 adhimana뿐만 아니라 뭐 증상계에서 adhisil라도 있고요. 예, 그런 많은 단어들을 여러분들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adhi였고요. 그 다음에는 anu입니다. anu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 많이, 많은 단어에 붙는 접두사죠. 뭐뭐를 따라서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단어만 보자면 anuloma. 로마는 원래 우리 몸에 있는 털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anuloma는 그 털의 결 따라서 이렇게 순서대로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반대가 되는 게 이제 patiloma가 되는데요.
아눌로마는 연기에서의 순간도 아눌로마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빨리 이제 뭐 위수띠마가라던가 주석서 문헌에 보시면 수순을 의미하는 단어도 이제 아눌로마가 되겠죠. 그리고요. 그 다음은 아빠라는 게 있어요. 아빠는 뭐뭐에서 떨어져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빠가차띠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는 아빠 플러스 감으로 이루어진 단어죠. 감이 이제 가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 어근이죠. 예, 그래서 아빠가차띠라고 하면은 떨어져서 가는 거예요. 가버린 겁니다. 예, 가버리다 라는 의미가 되고, 그 다음은 아디가 있어요. 아, 아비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비. 아비는 뭐뭐에 대해서라던가 뛰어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아비담마. 아비담마는 그래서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말되어지고 있죠. 법에 대해서 또는 뛰어난 법이라는 두 가지 의미로 저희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은 아와, 오가 있는데요. 이제 빨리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오로 많이 변해서 이렇게 단어가 이루어져요. 아래로라는 의미인데 올로케띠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로케띠에서 보다라는 의미인데 오가 붙어서 올로케띠 하면 아래로 굽어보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가 돼요. 그리고 또 잘 아시겠지만 아 장음 아가 있죠. 이쪽으로라는 의미가 있, 되죠. 그래서 아다하나 하면은 이쪽으로 받는 걸 얘기를 하죠. 받음, 받음을 얘기를 하고요. 우나 우드가 있습니다. 위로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우타띠라는 단어가 있죠. 이 단어는 ud 플러스 스타로 스타, 일어나다라는 의미를 가진 그 동사 어근이죠. 여기서 이루어진 단어고요. 우타띠가요. ud 스타로 이루어진 단어고 의미는 예, 위로 일어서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우빠가 있어요. 우빠는 가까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우빠 카차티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가가다라는 의미예요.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 단어 역시도 upa 플러스 감으로 이루어진 단어고요. 음, 그 다음에 du가 있습니다. Du. Du는 어떤 단어 앞에 붙어서 나쁜이라던가 어려운이라는 의미를 이게 됩니다. 그래서 가띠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가띠는 이제 갈 곳이라는 의미인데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음, 내 생에 다음 생에 이제 가게 되는 곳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래서 두까띠라고 하면은 악처를 얘기를 해요. 여기 쥐가 하나 더 들어간 것은 여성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까라, 행함이라는 명사의 까로띠의 형이죠. 거기에 두가 붙어서 두까, 두까라가 되면은 행하기 어려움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요, 니라는 게 있는데요. 니는 아래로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니빠따띠 하면은 이제 빠뜨 자체도 이거 이 단어는 니 플러스 빠뜨에서 이루어진 단어인데 빠뜨 자체도 물론 떨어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니빠따띠 하면 아래로 떨어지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빠는 뭐 앞에라는 의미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 빠다띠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빠와 다, 두다라는 의미를 가진 다로 결합되어서 이렇게 만나서 이루어진 단어인데 이 단어는 이제 빠가 있으니까 앞에 두다, 그래서 뭐 직면하다, 마주하다, 뭐 이런 의미도 있고 그리고 노력하다라는 의미도 갖고 있어요. 이 빠다띠라는 단어 자체는요. 그 다음에 paṭi가 있습니다. paṭi는 뭐뭐에 대해서, 뭐뭐에 반해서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아누로마 말씀드릴 때 그 반대 의미는 빠띠로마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뭐뭐에 반해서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어, 예문으로, 예, 아, 예로 이 단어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빠띠빠자띠. 이 단어는 paṭi와 빠드가 결합되어서 만들어진 건데 어떠어떤 길로 들어서다. 우리 보통 이제 뭐 수행 얘기할 때요. 음, 많이 쓰는, 자주 볼 수 있는 그 단어인데요. 길로 들어서다, 그리고 길을 뭐 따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또 빠띠와짜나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와짜나가 말이죠. 근데 paṭi는 뭐에 대해서 하는 말이니까 대답이 되죠. 그 다음에 pari가 있어요. pari는 두루라는 의미와 완전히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리니빠나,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가 반열반으로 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반열반은 이제 완전한 열반을 얘기하죠. 반열반이라고 하지만 그 반은 아마 pari를 음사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빠리니빠나는 완전한 열반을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예문을 보면, 예, 예문이 아니라 어, 또 하나 예를 들어서 단어를 보면 빠리자나띠가 있습니다. 이것은 pari 플러스 지냐로 이루어진 단어인데요. 지냐가 알다죠. 빠리는 두루, 확실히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서 빠리자나띠라고 하면 우리가 확실히 알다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위입니다. 위는 나누어서 뭐 떨어져서 라는 의미, 뭐 구분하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위바자띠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것은 위와 바즈가 함께 만나서 이루어진 단어인데 어, 위, 바즈, 위바자띠는 나누다 또는 구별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위가 이제 분리의 의미를 갖고 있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위라가 같은 경우에 라가는 탐욕이죠. 그래서 탐욕과 분리되는 거니까 탐욕을 떠남, 한역으로는 뭐 이탐 이렇게 많이 한역되기도 하는데요. 그 다음 단 접두사는 쌈입니다. 쌍은 함께라는 의미와 또 바르게라는 의미가 있어요.
어, 쌍윤자띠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쌍윤자띠는 쌍 플러스 유스에서 이루어진 단어인데 잇다, 결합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유스 자체가 자체도 뭐 잇다라는 의미를 물론 가지고 있지만요. 쌍이라는 접두사가 함께 붙어서 함께 있다, 함께 결합하다라는 의미 되겠죠. 쌍윤자, 윤자띠의 이제 피피형이 쌍유따가 되겠죠. 다음에요. 쌈보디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기서의 쌈은 함께라는 의미라기보단 바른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쌈보디 하면 바른 깨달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저희가 마지막으로 수 보겠습니다. 아까 두 했었죠. 두는 나쁜 어려움이고요. 그것에 반대되는 것이 수입니다. 그렇죠? 수는 좋은, 이것과 반대, 두와 반대되는 뜻이기 때문에요. 좋은이라던가 쉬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저기 악처는 두카티였죠. 선처는 당연히 수가티겠죠. 그리고 두카라는 행하기 어려움이었는데 수카라는 행하기 쉬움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저희 이번 시간에 접두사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접미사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